뭔가 뜨끔한 게 있으니까 안 밝히는 거 아닐까요?
소중한 부위이기도 한데
뭐가 어떻게 쓰이는지 모르잖아요.
걱정되는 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간지러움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다른 제품으로 바꿔서 사용을 했었거든요.
쓰라림이라든지 통증 같은 것도 유발할 수 있어서
뭐 벌레나 이물질이 나온 적도 있고 하니까
정확한 성분을 저희는 확인해 볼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뭐 광고 문구에 뭐 순수하다 이런 식으로 하면 한번 기대를 해봐요. 근데 막상 써보고 나니 그런 건 모르겠다라고.
연예인들 앞세워가지고 그 뭐가 들어있는지 잘 광고도 안 하고
무작정 브랜드의 이미지 광고를 보고 선택하게 되기 때문에
성분을 알 수 있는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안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는 걸 알면 안 사려고 하게 돼서 그런 것 같은데,
상업의 대상이 됐다는 게 조금 안타깝고요.
어쩔 수 없이 계속 쓰던 거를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생리대 안 좋은 거 알아도. 지금 전성분 표시제가 발의만 된 상태라고 들었는데
좀 정확하게 성분이 어떤 게 들어가고 어떤 것들이 들어가면 안 좋은지
신중을 다해서 선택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
저 여성도 건강하게 생리 좀 하고 싶습니다.